자, 코어라인소프트가 오늘 상한가까지 갔다가 아쉽게도 상한가에서 밀리면서 십이 퍼센트로 마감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도대체 뭔 일이길래 상한가까지 갔던 종목이 이렇게 밀리냐 좀 의아하실 텐데, 자, 여러분들 여기서 제가 먼저 말씀드리자면은 이거 개미털기예요. 대놓고 지금 개미털기 하고 있는데 이런 것들 모르고 지나치면 안 된다라는 거죠. 이런 거에 속아서 매도할 게 아니라 여기서부터 주가를 다시 한번 끌어올릴 수밖에 없는 시점이니까 우리가 다시 한번 타점을 잡아가야 됩니다. 특히나 최근에 유상증자 한다라고 난리쳐서 많은 분들이 심란을 하실 텐데, 여기에서 우리가 대응을 통해서 수익으로 전환하는 과정을 제가 하나부터 열까지 다 알려드릴 테니까 이번 영상 잘 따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일단 오늘 나왔던 뉴스가 코어라인소프트가 세계 최고 에이아이 국제표준 인증을 획득했다라고 소식이 나오면서 상한가로 갔었는데 아쉽게도 주가가 밀렸어요. 근데 지금 주가가 밀린 게 상당히 의도적이라고 보고 있는 게, 자, 여기서 주가를 끌어올렸을 때 일자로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갑자기 올라가요. 그리고 나서 어떻게 돼요? 누군가 위에서 물량들을 일자로 뿜어댑니다. 이게 왜 뿜어대겠어요? 상한가까지 간 종목을 왜 물량을 뿜겠습니까? 의도적으로 불안감을 유도하기 위해서 뿜는 거라고 밖에 볼 수 없어요. 그러니까 이 의도가 무엇인지 우리가 명확하게 봐야 되는데, 이렇게 뿜어놓고 여기서 또 누군가는 매수하고 있다라는 거, 이런 게 참 아이러니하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여기서 눈여겨보셔야 되는 게, 얘네들이 지금 목표하는 바는 기존에 권리락 이전에 들어갔던 이 물량들을 털어내기 위해서 그동안 하락을 만들어내다가 이제 막 상승을 만들어내는데 그냥 올리는 게 아니라 이 물량들을 털어낸 다음에 올리겠다라는 거죠. 그리고 얘네들이 왜 물량을 털어내냐? 주가를 여기서 끌어올릴 수밖에 없으니까 그래서 털어낸다라는 겁니다. 자, 그 이유에 대해서는 잠시 후에 설명을 드릴 건데, 자, 여러분들이 먼저 생각을 해봐야 되는 게 이런 뉴스가 왜 이런 시점에 나오느냐, 그런 것들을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자, 이번에 코어라인소프트가 유상증자를 실시하게 됐습니다. 지금 발행가액이 사천오백팔십 원인데, 자, 사천오백팔십 원에 발행이 된다라는 것은 여기서 성공적으로 마무리하기 위해서는 어느 정도 청약이 이루어져야 된다라고 보고 있고, 그리고 유상증자 모집 금액을 높이기 위해서는 어느 정도 주가 작업이 필요하다는 거죠. 그러니까 최종 발행 예정일이 오월 이십구일에 예정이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이때 전까지, 이때 전후로 해서 주가를 한 차례 올려야지 얘네들이 회사 차원에서 모집 금액을 더 높일 수 있고, 그리고 유상증자 청약을 성공적으로 마무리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가격에 유상증자 한다라고 해봤자 사람들이 사질 않아요. 그렇게 큰 메리트가 없기 때문에 이 종목을 유상증자에 참여할 이유를 못 느낄 텐데, 하지만 여기서 주가가 올라가게 되면 이야기가 달라지게 되죠. 그래서 보통 이때 전후로 해서 주가를 끌어올리는 경우가 굉장히 많고, 그런 예시들을 이미 여러 차례 우리가 봐왔습니다. 그 한 가지 예시로 들어보자면 펩트론. 자, 이 종목 역시 유상증자를 실시할 때 어떻게 됐어요? 주가를 한 차례 끌어올린 다음에 그 다음에 상장 예정일에 맞춰가지고 좀 주가가 떨어지는 모습을 보여줬죠. 이것뿐만 아니라 태성도 역시 마찬가지로 자, 이 종목도 유상증자를 실시하게 되면서 주가가 한 차례 올라갔었는데 여기에서 고점을 찍고 유상증자 상장 예정일에 맞춰서 주가가 떨어지잖아요. 보통은 이런 패턴들을 보이기 때문에 코어라인소프트는 이제 막 시작했다라고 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목표가를 어디로 잡아야 될지도 제가 전부 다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여기 시점이 중요한 이유가 이거 물려 계신 분들 상당히 있으실 텐데 여러분들이 수익으로 전환하기 딱 좋은 기회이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여기서 잘만 대응하면은 여러분들이 얼마에 물려있건 간에 수익으로 전환이 가능하기 때문에 여기 대한 전망을 먼저 알아가셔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앞으로 매매 타점들을 잡아드릴 건데, 자, 이런 유상증자 잘만 활용하면 우리가 큰 수익을 벌 수 있는데 많은 분들이 그냥 유상증자, 아 이거 악재야 하면서 포기하는 경우가 많단 말이에요. 절대 포기하지 마시고 혼자서 대응이 힘들다 하시는 분들은 언제든지 저한테 코어라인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은 여러분들이 여기서 대응 타점 잡아갈 수 있도록 좀 더 알기 쉽게 매매 타점을 적어서 보내드릴 테니까 그 시점에 여러분들이 타점 절대 놓치지 말고 잡아가셔야 돼요. 자, 저희 채널은 항상 이렇게 올라가고 난 다음에가 아니라 이렇게 저점에서 우리가 대응할 수 있을 때 여러분들이 최대한 수익으로 전환하시라고 이런 안내를 드리고 있고, 세력들의 움직임을 이용을 해서 우리가 타점을 잡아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다른 채널보다 승률이 높을 수밖에 없고 이미 저희 채널과 함께 매매하신 분들은 주식으로 월급을 벌어가고 계시단 말이죠. 자, 우리가 이렇게 급등하는 종목을 어떻게 바닥에서부터 미리 잡아갈 수 있을까요? 그러니까 이미 호재가 뜨고 나면은 이런 식으로 갭상승으로 미친듯이 올라가는데 이미 호재가 뜨고 난 다음에 들어가려고 하면 당연히 늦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이미 이런 호재들이 어느 정도 예고가 되어 있다 하더라도 이렇게 개미털기 구간에서 많은 분들이 이런 구간을 못 견디고 빠져나가거나 매수 타점으로 잡아가야 되는 구간을 그냥 지나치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이런 정보들은 미리 알 수가 없지만 이 돈의 흐름은 미리부터 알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아무리 차트는 속일지언정 돈의 흐름은 속일 수가 없기 때문에 세력들의 매집에 들어오는 모습들을 보면서 아, 얘네들의 매집 패턴으로 봤을 때 분명히 뭔가 심상치 않은 일들이 일어난다, 이런 것들을 파악을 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저희 채널에서는 이 돈의 흐름을 보면서 여러분들이 매수 타점을 잡아갈 수 있도록 이러한 타점들을 잡아드리고 있고, 이렇게 급등하는 종목도 영상만 잘 따라오신다라고 하면 이런 바닥에서 잡아낼 수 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저희 채널에서는 이 올릭스를 이렇게 일월 이십오일부터 앞으로 주가가 올라갈 거다, 이미 주가를 누르기에는 한계치에 도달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만 사천 원에 있을 때부터 아무도 관심이 없는 이 순간에 이 올릭스의 매수 타점을 잡아드린 바가 있는데요. 그러니까 이 시점에도 이미 이 기술 이전에 대한 이야기들은 있었고, 다만 많은 분들이 그것을 기다리다가 이렇게 개미털기 구간에서 못 견디고 나가는 게 대부분이었는데, 하지만 저는 이런 구간에서 돈의 흐름이 달라진다라는 것을 포착을 했고, 그렇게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매수 타점을 잡아드렸던 결과 추가적인 세력들의 매집이 들어오면서 그때부터 급등을 하기 시작하는 모습을 볼 수 있다라는 거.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바닥에서 잡아갔다라고 하면 이렇게 이 종목을 짧은 시간 안에 네 배 이상의 수익을 가져갈 수 있었다라는 거죠.
자, 이 종목뿐만 아니라 제가 이 펩트론이라는 종목 역시 마찬가지로 시월 사일에 자, 다음 주에 난리 난다라고 분명하게 말씀을 드렸었고, 이때 당시에 주가가 오만 원이 채 안 될 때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매수 타점으로 잡아드렸단 말이에요. 그리고 그 다음에 흐름이 어떻게 돼요? 그러니까 이 영상을 찍은 다다음 날부터 주가가 급등하기 시작을 해서 매수 타점 대비해서 무려 두 배 이상의 수익을 가져갈 수 있었단 말이에요. 근데 문제는 무엇이냐? 제가 이런 타점들을 모두 다 말씀을 드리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많은 분들이 이러한 타점들을 보고도 그냥 지나치는 경우도 생기고, 심지어 저희 구독자분들도 영상을 못 보고 지나치는 경우도 생긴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실제적으로 여러분들의 수익으로 가져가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정말로 많은 고민을 했었는데, 결국에 이런 타점이 나왔을 때 영상뿐만 아니라 여러분들한테 별도로 알림을 드리면 여러분들이 이런 종목을 놓치지 않고 실제적으로 수익을 볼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수익을 보면 더 많은 사람들이 제 구독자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서 이러한 타점들이 나올 때마다 문자로 안내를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제 번호 이렇게 공개해 가면서 저한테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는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앞으로 이러한 매매 타점들이 나올 때 우리가 어디서 매수해야 되고 어디서 매도해야 되는지 이러한 타점들을 전부 다 공유 드릴 거란 말이에요. 자, 실제로 저희 구독자분들 중에서 자, 이 종목으로 두 배 수익을 봤다, 이렇게 백 퍼센트 수익을 봤다라고 해서 인증 문자를 보내주셨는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더 많은 돈을 투자했다라고 하면 더 많은 수익금을 챙겨갈 수 있었을 테죠. 물론 이분도 처음에는 긴가민가 하는 마음에 이렇게 적은 금액을 투자했겠지만 지금은 더 많은 돈을 투자하고 있다고 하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더 이상 손실만 보지 마시고 이제는 원금 회복을 하시고 수익으로 전환하시라고 이러한 타점들을 모두 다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우리가 주식을 수익 보려고 하는 거잖아요. 근데 언제까지 세력들한테 당해서 손실만 보고 있을 수는 없다라는 거죠. 우리도 이제는 여러분들이 제 채널을 알게 되었으니까 제 채널을 통해서 이 세력들의 움직임을 보면서 세력들의 물량을 뺏어오는 세력 털기를 진행을 하자고요. 자, 저도 주식 처음 시작을 할 때 맨날 이 세력들한테 당해가지고 모아둔 목돈들 잃어받고, 그래서 그 부족한 돈을 메꾸고자 뭐 배달 알바도 하고 대리운전도 하고 그랬는데, 이제는 이런 거에 시간 쓸 필요 없이 주식으로 월급을 벌어가고 있단 말이에요. 자, 여러분들한테 뭐 주식으로 재벌 만들어 드리겠다, 뭐 그러한 허황된 목표를 가지는 게 아니라 실제적으로 여러분들의 삶이 조금이라도 넉넉해졌으면 하는 마음에서 주식으로 월급 정도는 만들어 드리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고, 그렇게 수익 보시는 분들이 늘어날수록 제 채널의 구독자가 늘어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영상만으로는 부족해서 제가 직접 주식으로 월급을 만들어갈 수 있었던 노하우를 적어서 이 교보문고에다가 출간을 했는데, 뭐 제가 이걸 홍보하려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저희 구독자분들한테는 이거 무료로 전부 다 전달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이거 받아가시는 방법은 영상 마지막에 확인해 보시면 되고요. 제가 말씀드리고 싶었던 것은 결국에 지금 수많은 유튜버들이 있는데 실제적으로 여러분들한테 수익을 안겨다 드릴 유튜버가 어떤 유튜버인지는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라는 거죠. 그냥 단순히 주식의 이슈에 대해서 설명해 주는 유튜버랑 이렇게 실질적으로 수익을 볼 수 있는 타점들을 공유드리는 유튜버, 과연 누가 진짜 전문가고 누가 수익을 만들어줄 전문가인지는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는 거죠. 결국에 우리가 수익을 보려고 주식을 하는 거고 이 영상도 시청하는 건데 여러분들이 소중한 시간을 쓰는 만큼 얻어가는 게 많았으면 하는 바람이에요. 그래서 함께 매매하실 분들은 제 번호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시고요. 다시 차트로 돌아와서, 자, 그렇다면 코어라인소프트가 앞으로 어떻게 움직일 것인가? 일단 여기서 다시 한번 주가를 끌어올리는 모습을 보여줄 거예요. 그리고 그렇게 올라가기 시작을 하면 어디까지 올라가냐? 최소 팔천 원 구간까지는 쉽게 올라갈 거란 말입니다. 뭐 최소가 팔천 원이지 그 이상 뭐 구천 원까지도 올라갈 수 있는데, 일단 여기에서 우리가 여기 있는 물량들의 반응을 보면서 홀딩을 할지 매도할지 결정을 할 거예요. 그리고 한 가지 확실한 것은 유상증자 상장 예정일 전까지 우리가 이 종목은 전량 매도할 겁니다. 그 이유는 유상증자가 상장된 이후에 한동안 또 주가가 빌빌거릴 수밖에 없어요. 이 물량들 소화해낸다고 한동안 주가가 반등이 좀 힘들 수 있으니까 이번에 기회를 활용해서 우리가 매도를 한 다음에 나중에 다시 한번 매도 타점을 잡아가야 됩니다. 자, 아까 예시로 보여드렸다시피 유상증자 이후에는 주가가 좀 반등이 힘들어요. 다만 유상증자 되기 전에 상장 예정일 전까지 한 번의 급등을 만들어 낼 테니 이 구간을 우리가 최대한 활용을 해보자고요. 그렇게 저희 채널은 여러분들과 함께 수익을 만들어가고 있는 채널이니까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함께 매매하면서 우리가 이 어려운 난관을 잘 헤쳐나가자고요. 네, 마지막으로 구독자 이벤트를 준비를 했는데요. 많은 분들이 제 채널을 구독을 누르고 있지만 그래도 더 빠른 성장을 위해서, 그리고 여러분들이 제 채널을 통해서 더 많은 혜택을 받아가셨으면 하는 바람에서 이번 이벤트를 준비를 했고, 자, 퀴즈에 참여해주신 분들한테는 총 두 가지 상품이 있습니다. 그래서 퀴즈의 정답을 아시는 분은 번호 또는 종목명을 적어서 제 번호 공일공 칠사이오 공공공육으로 보내주시면 되는데요. 자, 이 두 가지 상품이 무엇이냐? 자, 첫 번째는 현재 교보문고에서 판매하고 있고 제가 실제로 주식으로 돈을 벌 수 있었던 노하우, 주식으로 월급을 만들어갈 수 있었던 노하우를 적은 책인 주식으로 월급 만들기 책입니다. 그래서 현재 실제로 판매를 하고 있지만 저는 저희 구독자분들한테는 백 퍼센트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이 내용을 참고하신다면 앞으로 주식하는데 상당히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실전 매매에서 여러분들이 적용할 수 있는 내용들을 주로 담았는데, 이렇게 목차 내용을 보시면 기본적으로 차트 보는 법부터 시작을 해서 종목 선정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리고 많은 분들이 직장을 다니면서 주식을 매매하는데 직장인한테 맞는 매매 전략까지 실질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 방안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제 십 년의 노하우를 담은 책입니다. 그래서 이 내용을 참고하는 것만으로도 여러분들이 앞으로 매매하는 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자, 내용은 제가 상황에 따라서 계속 개정을 해 나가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내용을 참고하셔서 매매하시면 앞으로 주식을 하시는데 상당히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해서 저희 구독자분들한테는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는 거니까 이 내용을 참고하신 다음에 제 영상을 보시면 여러분들이 좀 더 빠르게 주식하는 법을 배울 거라고 생각을 해서 준비를 했습니다. 특히나 초보분들한테 많은 도움이 될 거니까 어차피 무료로 제공해 드리는 거니까 이 내용 반드시 참고해 주시고요.
그리고 그 다음 종목으로 열 배 폭등이 가능한 바이오 종목입니다. 그래서 지금 글로벌 빅파마 그룹과 계약이 임박한 기업인데 제이의 알테오젠이라고 불릴 정도의 어마어마한 종목이에요. 뭐 혹시 알테오젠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올해 칠만 원대에 시작을 해서 주가가 일 년 내내 올랐고, 그래서 여섯 배가량의 상승을 보여줬던 이런 어마어마한 종목이란 말이에요. 게다가 여기서 더 올라갈 여지도 남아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코스닥 시총 일 위를 다투는 기업인데, 자, 이런 기업이 또다시 나오지 않으리란 법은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이의 알테오젠이 나올 만한 종목이 무엇인가 분석을 해봤을 때 그 다음 주자로 거론되고 있는 기업인데, 자, 마찬가지로 글로벌 빅파마 그룹과 계약을 하게 되면은 지금 현재 시총으로 봤을 때 알테오젠처럼 여섯 배가 아니라 열 배 이상도 가능한 기업이라서 지금부터 우리가 이 종목을 꾸준하게 지켜봐야 된다라고 보고 있어요. 그래서 바닥 구간에서 세력들이 지속적인 매집이 들어오고 있고, 그래서 이런 종목을 매매할 때는 우리가 그냥 단순히 들고만 있는 게 아니라 바닥 구간에서 확실하게 매집이 들어간 다음에 이 평단가를 낮게 들고 가야 돼요. 그리고 중간중간에 우리가 스윙적인 측면에서 단기 고점이 나올 때 그때 매도를 하고, 그리고 다시 한번 떨어졌을 때 더 싼 가격에 매수하는 전략으로 이렇게 중간중간에 수익을 만들어 감으로써 좀 안정되게 매매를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계약 가능성이 굉장히 높지만 혹시나 모를 사태를 대비해서 미리부터 수익을 만들어 두려고 하는 거고, 이 계약 공시만 나온다라고 하면 열 배 이상도 가능한 종목이니까, 그리고 바닥 구간에서 매집을 할 때에는 기대 수익률이 그거보다 더 높게 열다섯 배까지도 가능하다라고 보고 있어요. 그야말로 이 종목 하나로 여러분들의 그동안의 주식 성과가 완전히 뒤바뀔 수 있는 종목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저희 구독자분들이랑 매집을 진행을 하려고 하고 있는 거고, 이 종목의 타점들을 제가 계속해서 공유를 드릴 거예요. 그래서 이 종목 어떤 종목인지 확인을 해보시고 여러분들과 함께 매매하면 여러분도 더 이상 주식으로 힘들어하는 게 아니라 확실하게 수익을 내서 어디 가서도 나 주식한다라고 이야기할 정도의 수익을 만들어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퀴즈의 정답을 아시는 분은 공일공 칠사이오 공오공육 제 번호로 번호 또는 종목명을 남겨주시면은 여러분들한테 이러한 혜택들 드리고 있으니까 놓치지 말고 챙겨가시기 바래요. 뭐 물론 이런 이벤트를 통해서 여러분들한테 기프티콘이나 뭐 당장 써먹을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제공해 드릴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이런 기프티콘은 여러분들이 앞으로 주식을 하는데 큰 도움이 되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여러분들이 고기를 잡는 법을 배워갔으면 하는 바람에서 이런 상품들을 준비를 했으니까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저희 채널과 함께하면서 여러분들 모두 다 주식으로 월급을 벌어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럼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요. 앞으로 여러분들한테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